안녕하세요. 오늘은 여자가 많다고 오해할 수 있는 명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천간은 나의 생각, 나의 목표, 세상에 드러난 나의 이미지란 말이에요. 사람들이 보는 나의 이미지. 그걸 천간으로 봐요. 근데 지지는 그게 아니라 내가 타고난 환경이에요. 그리고 내가 일어날, 나한테 일어날 일입니다. 그래서 천간과 지지는 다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기 시간에 편재가 떠 있고 그 아래 지지에 정재가 떠 있잖아요. 그래서 옛날 그 명리 사주 보시는 분들은 두 번 결혼을 하느니 애인이 위에 있고 밑에 아내가 두 번째 아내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따위 말 때문에 이 사주가 음지에서 못 올라오는 겁니다. 여러분들 정재가 어떻게 여자고 돈이다 이렇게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까? 이게 저 제 주변에요. 어, 저희 회사에서 결혼을 몇 번이나 하신 분이 있어요. 이혼을 하고 결혼을 하고 바람을 피고. 근데 그분이요, 죄가 하나도 없어요. 무죄예요. 남자분이신데 무죄인데 결혼을 두 번이나 하고 세 번 지금 막 또 뭐 연애를 하고 계시는데 무죄예요. 그럴 경우에는 또 어떻게 해석하실 건가요? 그러니까 이 기존의 해석 방법을 완전히 뒤바꿔야 돼요. 여러분들 이게 정재는 돈이라고만 보, 돈과 여자라고만 보지 마세요. 이 정재 편재는, 이 재라는 거는 내 목표예요. 내 목표인데 정재는 조금 안정이 돼 있고 내부를 응축하는 힘이에요. 그러니까 나의 내부, 나의 뭐 집이겠죠. 집, 가정, 음? 나의 돈, 나의 것, 나의 소중한 것을 응축하고 쌓으려고 하고 이거를 좀 더 어, 모으는 힘이 있다, 정재는. 근데 편재는 나의 내부의 것을 외부로 확장하는 능력이 있다. 능력이라고 하죠. 예. 그래서 이게 정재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막 뭐 보편적으로 짠돌이다, 뭐 정재라고 하면 짠돌이, 계산적이다, 꼼꼼하다, 막 이런 경우도 있지만 어, 맞기도 하지만 계산적이라는 게 정말 저 사람이 계산적이고 이런 게 아니에요. 그냥 나의 인생이 계산이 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렇게 하고 뭐 하면 어, 뭐 언제쯤에는 이걸 하-, 마련할 수 있겠지? 이런 계산이 된다는 거거든요. 우리가 집을 만들 때 이 집의 재료가 정재 편재라는 거예요. 그럼 이 재료 있-, 없으면 완성이 안 되겠죠? 네, 이럴 때 정재 편재를 얘기를 하는 거고, 이 편재라는 거는 여러분 제가 이 외부로 그 확장을 한다고 했죠. 내 것을 외부로 확장해서 보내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만약에 사업을 했다. 잘 됐어요. 내가 떡볶이집을 했는데 너무 잘 됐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끝나지 않고 편재는, 아, 우리 너무 잘했으니까 우리 일, 이, 이 호점을 만들자. 삼 호점을 만들자. 떡볶이 삼 호점 만들자. 이런 식으로 나의 일이 뭔가 잘 되고 완성이 되고 어, 안정이 됐을 때 또 다른 일을 벌이는, 외부로 또 다른 팽창하는 그런 힘을 가진 게 편재예요. 그래서 이제 공격적이다, 뭐 경쟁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부정적일 때 그렇게 발현이 되지만 긍정적으로 발현이 될 때는 굉장히 음, 이해타산이 높은 거죠. 어떻게 하면 돈을 벌지 않은 거예요. 근데 이분은 천간에 저, 편재가 있고 밑에 정재가 돼 있어요. 그러면 내 결과는 정재다. 그러니까 이 정재라는 게 왜 길신이고 좋은, 편재라는 것도 사실 제격은요, 어, 흉신이 없어요. 이 편재는 흉신이 아니에요, 사실. 여러분들 이게 정재라는 건 내 소유욕이에요. 내가 어렸을, 내가 옛날부터 어, 정말 소중하게 차곡차곡 모아온 어떤 것이에요. 그것도 될 수 있어요. 돈이 아니라 어, 내가 어릴 때부터 예쁜 포장지를 모으는 그런 취미가 있었어요. 나한텐 너무 소중해요, 그게. 그러면 마흔 살, 쉰 살이 될 때까지 그거를 예쁜 포장지가 있으면 여행 갔다가 와서 모으고, 이런 것도 정재가 돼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내 소중한 거 정재, 나, 내가 만약 정재면 이 소중한 거 누구랑 나눌 수 있어요? 절대 못 나누죠. 이 정재라는 거는 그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조금 더 내 것이 소중히, 소중하게 다룰 줄 알게 되는 마음, 그게 정재예요. 근데 편재는 그게 약간 결여돼 있어요. 편재는 제가 말했죠. 안정이 되면 다른 곳으로 나가려고 한다고요. 그럼 이거를 안 좋게 해석해 볼까요? 어, 우리가 사귀는 사이에 안정적으로 됐어요. 그러면 편재는, 아, 이제 좀 안정적이니까 재미가 없다, 이렇게 보는 것도 있다고요. 그래서 편재를 바람둥이다, 뭐 애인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런 뜻도 없, 왜 있겠어요? 없지 않아 있겠죠. 약간 재미의 코드가 발달돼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게 편재가 있으면 그리고 되게 재밌어요. 여러분들 재밌는 사람들 중에서 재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시고요.
근데 이분은 편재는 천간에 있어서 그런 요소가 이미지로 보이는 거예요. 약간 음 뭔가 내 걸 소중히 다루지 않을 것 같고 좀 이렇게 재미를 추구할 것 같고 이런 이미지가 있지만 결과론적으로는 정재라는 거예요. 내 거 아낄 줄 알고 내 사람 아낄 줄 알고 내 아내 아낄 줄 알고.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이렇게 결혼을 해서 좀 오래 살다 보면 그 같이 사는 사람이 굉장히 하찮아 보일 때가 있어요. 왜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특히 남자분들은요, 그 이렇게 뭐지? 새 거를 줘, 이게 여, 남자가 생각하는 최고의 이상형은 예쁜 여자는 처음 본 여자라고 생각 얘기를 하잖아요. 그것처럼 어, 좀 같이 늙어가면서도 새 여자, 젊은 새로운 거 이런 거 찾는 그 유흥적 코드가 이 편재라는 건데 그게 그걸 아예 안 하는 건 정재예요. 내 거, 내가 같이 늙어가는 내 사람, 내 소중한 사람, 늙었지만 그래도 나와 함께 내가 힘들 때 옆에 있어준 사람, 이러면서 어, 내 거를 좀 더 소중히 여기는 그런 마음이 정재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지에 정재가 있으신 남자분들을 만나세요. 이게 반대로 되잖아요. 그럼 굉장히 어, 이게 만약에 천간에 정재가 있다 치면은요, 여러분들 이미지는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이미지는 내 거 아껴줄 것 같고 해서 사, 만났는데 막상 결과는 와, 편재스러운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재는, 그리고 원래 재는요, 정재는요, 원래 지지에 있어야 합니다. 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쇼츠에 하나 올려놓은 게 있는데 정재가 위에 이 천간에 뜬 남자는 여자 말을 미, 들어라. 그래야 잘 풀린다. 이렇게 제가 올린 것도 있습니다. 그런 요소도 조금 있어요. 근데 이게 정재 월에 정재가 또 하나 있잖아요. 이 자수라는 월에 정재가 있으니까 이거는 음, 어, 그 소유욕이라는 것도 있어요. 정재. 근데 당연한 거 아닙니까? 내가 정말 열심히 모았던 건데 돈을 아니 돈을 떠나서 내가 열심히 모은 건데 그걸 남한테 양보할 수 있나요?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천간과 지지는 엄연히 다르다.
글자, 편재라는 글자, 여러분들이 재가 없는 분들 한번 보세요. 주변에. 여러분들 그 돈이요. 돈 많은 사람들이요. 뭘로 돈 벌었을 것 같아요? 이게 뭐 학벌 뭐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여러분들 사람이에요. 주변에 사람이 많은 사람들은요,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혼자 사는 세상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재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데, 재는요, 재가 있는 사람들은요, 상대하고 상대방과 의견 충돌이 생겼을 때 절대 부딪히지 않고 이 타협할 수 있는 어떤 타협점을 만들고 방법을 알아요. 그래서 적이 별로 없어요. 상대를 기분 상하지 않게 하는 그런 어, 관계법을 어, 알고 있다고 해야 되나요? 이게 타고난 건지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제가 어, 제격이신 분들은, 정재나 편재가 있으신 분들은 상대를 기분 나쁘지 않게 잘 타협을 시키고 이렇게 상대의 눈치를 봐가면서, 아, 기분이 지금 내가 비즈니스적으로 이런 얘기를 했는데 눈, 눈치를 보니 저 사람이 조금 기분 나빠하는 것 같다라고 했을 때 상대가 눈치채지 않게 기분 좋게 다시 다른 말로 이렇게 권유를 한다거나 제안을 다시 한다거나 이런 센스나 눈치가 진짜 탁 탑재되어 있는 사람들을 재가 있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보거든요. 지금까지 여자가 많다고 오해받을 수 있는 명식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어, 이 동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